안녕하세요. 저는 초미라고 해요. 제가 보이지 않나요? 그럼 화면을 확대해 볼게요. 화면 중앙에 길고 검은 물체가 보이죠? 이건 제가 아니라 머리카락이에요. 저는 머리카락보다 작아요. 그럼 좀 더 확대해 볼까요? 저는 머리카락보다 스무 배나 작은 초미세먼지라고 해요. 제가 어떻게 태어났는지 알아볼까요? 먼저 황사, 흙먼지 등 자연적으로 발생하고 발전소, 자동차, 공장, 가정난방 조리, 생활가정에서 배출되기도 해요. 질소화합물, 황화합물 등 가스상 물질이 공기 중에서 화학 과정을 통해 입자 형태로 발생하는 먼지로 대기 중 먼지의 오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해요. 이 차 먼지의 일종으로 햇빛과 만나서 오존과 함께 생성되기도 해요. 이 세 가지 방법으로 저는 태어난답니다. 우리 가족을 소개해드릴게요. 저는 초미세먼지인 초미입니다. 다음으로 우리 형 미세먼지입니다. 덩치는 저보다 네 배나 크답니다. 마지막으로 황사인데요. 저와는 친척벌이 되고 고비 사막이나 내몽골 사막 지역에 살고 있고 봄철에 우리나라에 이따금 찾아온답니다. 사람들은 제가 건강에 해롭다고 하는데 왜 그런지 살펴보도록 해요. <laughs> 평소에는 공기 중에 떠다녀서 눈에는 잘 보이지 않지만 교실 책상을 걸레질했을 때 거뭇하게 묻어나는 것이 바로 저희 진짜 모습이에요. 우리를 현미경으로 들여다보면 많은 중금속과 유해성 물질들이 달라붙어 있어 사람의 몸속으로 들어와 쌓이면 건강에는 치명적인 영향을 줄 수 있죠. 세계보건기구 산하 국제암연구소에서는 저를 일군 발암물질로 지정하고 있는데 흔히 저를 보이지 않는 살인자라고 부르기도 해요. 어때요? 무섭죠? <laughs> 우리는 파란 하늘을 볼 수 없도록 뿌옇게 뒤덮고 하루 종일 숨을 쉬기 힘들게 해요. 운동장에서도 학교 교실에서도 우리는 존재하니까요. 이처럼 생활 속 깊숙이 침투해 있는 미세먼지가 인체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살펴볼까요? 우리는 사람의 눈과 코를 통해 몸속으로 들어가 눈과 코를 간지럽게 하고 눈물, 콧물이 흐르게 하며 목도 따끔거리고 피부도 가렵게 만들어요. 공기가 안 좋은 경우 눈이 따갑고 자꾸 기침이 나오는 이유는 바로 저 미세먼지 때문입니다. 특히 어린아이들은 특별히 더 조심해야 해요. 어린이는 폐 등 신체가 다 발달하지 않아 미숙하지만 면역력은 성인에 비해 약하기 때문에 건강에 더 큰 영향을 줄 수 있어요.
그럼 저와 함께 여러분의 몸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미세먼지 중 크기가 큰 것들은 대부분 기관지에서 걸러지지만 나처럼 아주 작은 초미세먼지들은 폐 속 깊숙한 곳까지 들어가 박혀서 그곳에 염증을 일으키고 혈관을 통해 혈액을 타고 몸속 여기저기를 다니면서 심장과 뇌를 아프게 할 수도 있어요.
자, 이렇게나 위험한 미세먼지 가만히 놔둘 수 없죠?
야! 뭐야 당신은! 내가 얼마나 위험한 녀석인지 설명 중이었는데!
<laughs> 초미 요놈! 저는 여러분들이 미세먼지로부터 스스로를 보호할 수 있도록 미세먼지 안전한 해소 방안을 알려줄 닥터 청소기 선생님이라고 해요.
아이, 닥터 청소기 날 방해하지 마!
<laughs> 저리가 초미. 자, 친구들, 이제부터 선생님이 미세먼지로부터 나 자신을 지키는 방법을 알려줄게요. 오늘 미세먼지 수치가 어떤지 학교에서는 미세먼지 담당 선생님이 매일 주의보 발령 상황을 수시로 확인하고 있어요. 혹시 미세먼지 수치가 아주 높아서 비상 저감 조치가 발령되면 담당 선생님은 학교 미세먼지 자체 점검 체크리스트에 따라 미세먼지를 막기 위해 필요한 일들을 확인한답니다. 미세먼지가 높은 날은 먼저 바깥놀이, 실외 교육활동, 현장 학습, 운동회 등 야외 수업을 할 수 없어요. 대신 실내 수업 및 활동으로 변경해야 해요. 미세먼지가 며칠 동안 계속 안 좋은 상황에는 앞으로의 기상예보와 학교의 여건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등하교 시간을 조정하거나 학사 운영 조정을 검토해요. 미세먼지 주의보가 발령되면 선생님께서 학생 여러분들에게 고농도 미세먼지 행동 요령 교육을 해주시고 부모님들에게 비상연락망과 가정통신문 등으로 미세먼지 발생 상황과 대응 요령을 안내해드릴 거예요. 혹시나 친구들 중에 천식, 아토피 등 미세먼지에 더 예민한 민감군 및 고위험군 학생들은 선생님이 특별 관리를 해주실 거예요. 실내 미세먼지를 없애기 위해서는 하루 세 번, 삼십 분 이상 주기적으로 환기해주세요. 실내 습도를 올리면 미세먼지 농도가 낮아지고 물청소 및 공기청정기를 가동해도 좋아요. 특히 공기청정기가 정상적으로 잘 작동되고 필터는 주기적으로 점검 교체되었는지 담당 선생님이 매달 공기청정기 상태를 확인하고 있으니 안심하세요. 평소에 미세먼지 예보를 확인하는 습관을 가지세요. 기상 예보를 확인하거나 한국환경공단에서 운영하는 에어코리아와 같은 앱을 활용하는 것을 추천해요. 미세먼지 농도가 높은 날은 가급적 외출을 피하고 외부 활동을 줄여주세요. 외출할 때는 반드시 보건용 마스크를 착용하고 평소 기관지가 안 좋은 기저질환이 있는 학생은 의사 선생님과 상의 후 마스크를 착용해야 돼요.
외출 후에는 손, 발, 얼굴을 깨끗이 씻고 양치질로 미세먼지 성분을 제거해요. 화면과 같이 손바닥, 손등, 팔목, 손가락 사이를 골고루 꼼꼼히 씻는 건강한 손 씻기 습관을 생활화해요. 충분한 양의 물과 과일을 섭취하면 미세먼지 성분이 우리 몸에서 빠져나가는 걸 도와줘요. 미세먼지에 좋은 음식들은 수분과 비타민이 풍부한 과일이나 채소는 노폐물 배설을 증가시키고 항산화 작용을 통해 염증 반응을 억제해줘요.
<laughs> 그렇게 다 알려줘버리면 나는, 나는...
어? 이 녀석 아직 있었구나. 잠깐만 기다려봐. 자.
닥터 청소기! 이번엔 당신이 이겼지만 난 다시 돌아올 거야! 으아, 여러분, 미세먼지로 태어나서 미안해요.
<laughs> 초미야, 미안하지만 잘 가라. 여러분, 앞에서 본 것과 같이 미세먼지 안전한 해소 방안, 미안해를 잘 지킨다면 우리 몸을 미세먼지로부터 잘 지킬 수 있겠죠? 그럼 친구들, 꼭 실천해서 미세먼지로부터 건강한 내 몸을 지켜요. 미세먼지 안전한 해소 방안. 미안해.